우리나라 부모님만큼 애쓰시고 시간 쓰시고 공부하시고
음. 음.
네.
돈 쓰시는 부모님들도 잘 없어요.
아.
본질을 제대로 하고 계십니까?
음. 끝이 나는 건가요?
제가 여기서 부모님들 힘드신 걸 조금 내려놓게 해드릴게요.
아.
내면도 건강한 사회가 되기까지 육퇴한밤!
육퇴한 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미국에 있는 존스홉킨스 메디컬 스쿨의 소아정신과 교수로 있는 지나영이라고 합니다.
육아와 교육 문화를 바꾸자. 그다음에 우리 아이들에게 새로운 건강한 행복한 문화를 물려주자라는 말씀 많이 하고 계세요.
네.
이렇게 소통하고 계시는 계기가 있으실까요?
네. 한국에 자주 오게 되면서 육아와 교육 문화를 보고 충격을 전 진짜 좀 세게 받았어요.
네네네네.
네.
네.
<laughs>
정말 많이 충격 먹은 거는 한번 보고 나니까 너무 흔한데 학원에서 그 아이들 성적을 붙여놓는 거 있잖아요.
네. 네. 아, 네네네.
아, 맞아요.
그게 제가 진짜 사진까지 붙여놓은 데를 봤거든요.
네.
그래서 전 진짜 너무 놀랐어요. 이게 가능한가?
네. 네.
아니 이걸 보고도 아무도 잘못됐다는 생각을 안
하지 않는
네. 네.
한다는 거야?
게.
이 아이들에게 주는, 세상에서 주는 메시지가 너무 잘못된 거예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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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들에게 정말 주어야 하는 메시지는 너는 소중한 사람이고 너의 그 모습 그대로 너는 잠재력이 많은 사람이야. 이 메시지를 어릴 때 줘야 되거든요.
네.
완전 반대되는 메시지를 주니까 모든 사람이 손잡고 바꿔야 될 일이고, 특히 전문가들은 조금 뭐랄까 사명감이나 책임감 있게 이거 아이들에게 해가 되는 행동이라는 거를 말해줘야 된다고 그렇게 생각했어요.
네. 네. 네.
진짜 다들 물어보면 육아 왜 하세요? 아이를 어떻게 키우고 싶?
네.
다들 행복한 아이를 키우고 싶다고
네.
맞아요.
하거든요.
맞아요.
그리고 우리나라 부모님만큼 애쓰시고 시간 쓰시고 공부하시고
음. 음.
네.
돈 쓰시는 부모님들도 잘 없어요.
네.
아.
미국은 안 그런가요?
대부분 아니래요. 물론 진짜 소수.
아,
대체로 아이들을 많이 놀려요.
아.
네.
한국 아이들이 많은 학군 있잖아요.
아, 미국에서도요.
<laughs> 미국에서도.
네, 그러면 학원이 생겨, 거기.
네. 아,
아.
그리고 걔들이 들어가기 시작하면 이제 거기 문화를 바꾸고 있는 정말 대단한 대단한 민족이에요.
거기 문화를 바꾸고 있군요. <laughs>
아,
그래서 이제 한국에서 오면 아이들이 잘 놀지를 않고 노는 걸 어떻게 놀는지 모르고 뭐지 놀이터가 낮 시간에 다 비어있고 <laughs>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이들한테 너무 안타까운 거야. 아이들한테 놀이를 가르쳐야 된다는 게 좀 이상해요.
그쵸.
내추럴 아니에요.
맞아요.
네.
그게 정서에 미친 영향이 정말 악영향이 더 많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눈에 보이는 거는 애를 가서 뭘 가르쳐놓으니까 1, 2, 3, 4도 하고 영어도 ABC도 하고 막 이런 것만 눈에 보이니까 뭔가 내가 더 잘 해줬다고 생각하잖아요.
네. 네. 네.
뭔가 더 보태줬다고 생각하잖아요. 이게 자꾸 뭘 넣으시면 그 넣은 것처럼 조금 나오니까 그것이 더 잘 해주는 거라고 생각하시지만
네. 네.
그렇지 않은 경우가 더 많다는
그쵸, 그쵸.
네.
거죠.
맞아요.
이제 놀이의 중요성 말씀을 주셨는데 실은 자연 속에서 정말 아이들이 막 뛰어놀게 하고 싶은 게 부모님들의 바람이잖아요.
응, 응.
저희가 컸을 때처럼.
맞아요. 맞아요.
Yeah.
근데 이제 현실을 돌아보면 제가 5살 아이를 키우는데 이제 유치원을 선택할 때 또 새로운 선택지가 생겼어요.
맞아. 응, 응. 뭐예요?
영어 유치원.
아, yeah, right.
네. 사실 정말 많이 고민을 하시고 이 닥터지 교수님을 뵐 때 한번 꼭 여쭤봐 줬으면 하는 질문 중에 하나였거든요.
Yeah, yeah. 응, 응.
근데 이제 놀이라는 이상 그리고 이제 영어를 가르쳐야 된다. 이 시기가 정말 영어 습득의 정말 결정적인 시기다.
그러니까
막 이렇게 지금 이 사이에서 고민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거든요.
Yeah.
영어로 놀게 해주겠다 이러면서 영어 유치원을 보내버리고.
<laughs> 네,
<laughs>
어,
어떻게 할까요? 네.
그냥 전반적인 저의 뜻을 소아정신과 의사 입장에서 얘기해 보면, 일단 그때 그 나이에 자기 의견을 좀 거침없이 표현하고, 그 다음에 그런 의견에 대한 인정을 받고, 너 그 생각이 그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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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어떻게 그 생각했어?
네.
이런 그런 거가 중요하고, 그 다음에 그 상호관계 있잖아요.
네. 네. 네.
네.
아이들과 조금 더 폭발적으로 상호관계를
네.
맞아요.
하는 거예요.
아.
그러면 이제 서로 서로 이제 친구도 만들고, 이렇게, 그렇게 되는 과정에서 정서 발달, 뇌
네. 그 시기에. 네.
네.
발달에 그게 되게 중요한데, 그게 이제 영어 유치원에서 얼마나 이루어지는가. 근데 이게 이제 영어 교육이라는 그 목적에 만약에 이게 너무 많이 저해된다.
네.
네.
그러니까 자기 얘기도 잘 못해, 잘 서로 간의 얘기도 잘 못해,
어울리지, 영어도 못해.
<laughs>
<laughs>
그리고 전체적으로 받는 분위기가 막 이렇게 돼버리면 어떨까. 제가 그런 이제 우려도 조금 있고, 그 다음에 제가 영어의 공부에 대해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때가 적기고 이때 아니면 굉장히 힘들다, 이런 마인드셋은 너무 그렇게 신경 안 쓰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네.
언어는 이때 해야 되고 그런 거는 과도한 표현, 좀 과장된 표현이 아닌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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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때 아이들 배울 게 여러 가지가 있잖아. 아까 정서 발달도 있고, 뭐 또 모국어도 또 발달해야 되고, 뭐 육체적으로도 애가 막
네. 네. 네, 그렇죠.
그쵸. 신체 발달.
발달해야 되고, 다 하는 여러 가지 있는데 그 중에 영어를 배워야 된다는 거는 사실 되게 본질적으로 말하면 그 안에 들어있는 게 아니에요.
네.
네.
아닌데 그걸 하느라 다른 거를 힘들어질 수 있지 않을까.
놓치죠. 네. 네.
뭐 근데 영어를 잘하는 방법은 영어 유치원 외에도
네.
많다.
많다.
많고, 특히 아이를 자기에 대한 신념이 강하고 자존감이 단단하고 자기가 뭘 좋아하는지를 잘 알게 그렇게 만들어 놓으면 자기가 하고 싶은 거에 영어가 필요하잖아요.
네. 네. 네.
그쵸.
그럼 언제든지 얼마든지 배울 수 있다.
네.
필요한 시기가 됐을
그렇지.
네.
때
Yeah.
스스로 막 하게
스스로 할 수 있게끔.
하게 되죠.
되겠네요.
Yeah.
네.
저도 초등학생 딸이 있거든요. 초등학교 들어가니까 진짜 본격적인 공부가 시작이 되더라고요.
Right. Yeah.
그러면서 이제 아이 잠재력보다는 얘가 어떻게 공부를 빨리 쉽게 잘할 수 있을까를 <laughs> 더 이제 골몰하게 되는 시기가 되는데, 사실 본질육아 책에서도 말씀하셨지만 아이들 잠재력 좀 발굴해 줘야 되고 우리 부모님들이 조련사가 아니라 조력자가 되어야 된다는 말씀도 해주시고 하셨어요.
Uh-huh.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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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그 아이들 잠재력을 어떻게 찾아내고 발굴해 키워줄 수 있을지 너무 궁금한데요.
네.
<laughs> 네.
일단 질문의 point of view, 아이의 잠재력을 내가 어떻게 발굴해 주는지. Right?
이것도 제가 해줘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렇죠.
맞아.
아, 네네.
That's the point.
아, 네.
뭐든지 내가 해줘야 되고, 내가 닦아줘야 되고,
그니까.
예.
맞아.
잠재력까지 내가 찾아줘야 돼.
아,
아, 냅둬야 되군요.
어머님도 힘드시죠? 제가 여기서 부모님들 힘드신 걸 조금 내려놓게 해드릴게요.
그렇진 않은 건가요?
아이들은 내가 방해만 안 하면 자기가 궁금하고 흥미있는 걸 이야기를 합니다.
네.
잘 안 하세요?
아니, 해요. 근데 그게 마음에 안 들어가고 <laughs> 게임을 하겠다고 하니까.
그렇지. 이게 두 가지가 있어요. 두 가지가 있어요. 1, 말 별로 안 해요 하시는 분 있고,
<laughs> 네네네.
네.
아니면 이렇게 말을 하는데 내가 마음에 안 드는
마음에 안 드는 거. 네. <laughs>
이게 있잖아요. 1, 말을 안 해요 하시는 분은 그 전까지 말을 했을 때 내 반응이 어땠는가를 조금 <laughs> 생각해보, 내 반응이 어땠는가.
아, 네네네.
그다음 두 번째 내가 마음에 안 드는 거 <laughs> 얘기해요.
<laughs>
그러면 얘 잠재력이 있는데 내 마음에 안 들어.
네.
네.
그럼 다른 내가 마음에 드는 걸 어떻게 발굴해 줄까요?
<laughs> 그건 또 아닌 것 같네요.
이렇게 돼버려요. 그렇잖아요.
네.
그러니까 잠재력은 그 안에 있는 거고
네. 네.
네.
잠재력은 넣어주는 것도 아니고, 맞죠?
네. 네네.
있는 걸 지가 꺼내는데 내가 도와준다.
아.
어떻게 도와주면 되는지 아세요?
방치?
방치.
방목?
<laughs> 방목. 말은 방목이지만 방치?
<laughs> 방치?
<laughs>
거기서 뭐든지 쉽게 어떻게 하냐면은 경청해줘.
네.
경청.
아, 잘 들어주면 되는 거예요.
잘 들어주면 돼요. 경청해주고 이제 경청해서 한 단계 더 나가면 공감인데,
네네.
아,
그럼 공감을 또 네 맘대로 다 해라 이게 아니잖아요.
네.
공감은 아, 네가 그런 생각이 있구나.
네.
아, 그런 생각 어떻게 해서 났어?
네.
이거예요. 애기는 냅두면 지 생각과 흥미와 관심을 표현하게 돼 있어요. 대부분 아이들은 여기 애가 하나 있다 생각해봐요. 한 4살짜리 애가 가만히 여기 내 말 듣고 앉아 있겠어요? 온데 다니면서 이거 뭐야 저건 뭐야 할 거
네. 네.
사고 치고 뭐 다
아니에요.
네.
물어보고 하죠.
그러니까 이제 부모님도 하지 마라 하기 바쁘잖아요.
네.
그쵸.
그때 이제 위험하거나 정말 절대 안 되는 거 빼고는 아, 그게 궁금해. 아, 저건 카메라라고 하는 거야.
아, 네.
아, 오늘 하니까 여기까지는 오면 안 돼. 이렇게 얘가 하는 거에 대한 그냥 너 그게 궁금해?
네네네.
그게 이거 처음 보니까 궁금하지?
네. 그렇죠.
이렇게 이제 경청과 공감을 해주면 돼요. 뭐 쉬운 거는 맞장구요법.
네. 네.
쉽잖아. 그게 궁금해.
네.
맞아요.
네.
그냥 궁금하다는 자세에 나오면 돼요.
아, 네.
나는 너의 생각이 궁금해. 난 너의 잠재력이 궁금해.
네.
난 너의 이 흥미가 궁금해.
네.
그때 주는 신호. 1. 엄마는 나의 생각을 중요하게 생각하는구나.
네.
그다음에 두 번째, 내 생각은 괜찮구나.
아, 네.
그러면 그 아이가 두 번째 흥미로운 게 생겼으면 어땠을까요?
또 찾아갈 것 같아요.
또 찾아가고
그쵸, 그쵸,
네.
열심히 엄마한테 얘기하고
네.
그쵸.
아빠한테 얘기하고
맞아요.
네.
이건 어떻게 생각해?
네.
그러지 않겠어요?
아,
근데 이제 엉뚱한 걸 했어. 여기 와서 카메라 만졌다.
네.
니는 왜 그러고 있냐? 저기 가서 수학책 좀 보고 있어.
네.
<laughs> 뭐 이렇게 했다.
<laughs> 네.
그러면 애한테 주는 메시지는 네 생각은 별로 안 중요해.
네.
아, 네.
엄마는 네 생각에 별로 관심이 없어. 엄마 말을 들어.
네.
그 다음에 내 생각은 별로 안 중요해. 이렇게 되면 다음에 이제 쭈뼛쭈뼛 이제 눈치를 보게 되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잠재력은 얘 안에서 나온다고 제가 이렇게 얘기해요. 진짜 제가 발달장애 전문이거든요. 진짜 저는 사실 다른 아이들도 조금 느리다거나 뭔가 좀 부족한 면이 있는 아이들 더 많이 보는 편이잖아요.
네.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이기 때문에 그 아이들 뇌 안에 있는 잠재력은 정말 거의 무한하다고 할 만큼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제가 그걸 어떻게 얘기하냐면 이 마법의 병풍이야.
네.
이 머리 안에 착착착 있는데 이거 꺼내도 꺼내도 계속 나오는 마법의 병풍이에요.
네.
걔가 병풍 한 개 딱 꺼내.
네.
그때 우리 자세는?
<gasps> 맞장구 요법.
그쵸?
네.
어머, 그게 재밌었어.
아, 네.
또 제가 이렇게 애를 맞장구를 쳐줘라 그러면 뭐 애가 좋아하면 뭐 또 다 해줘야 되고 다 사줘야 되고 학원 보내줘야 되고 이러냐.
네. 네.
그렇지 않은 게 그 경청해준다는 게 이미 중요한 메시지를 줬잖아요.
네. 네.
그러면 또 애들은 어떠냐면 발달 단계에 따라 관심 계속 바뀌어요.
네, 그렇죠.
그쵸.
또 관심 바뀌었어, 괜찮아. 또 관심 바뀌었어, 그럼 또 그거 찾아보고.
네. 맞아요.
어차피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얘들이 병풍 한 개, 두 개 펼칠 때 엄마가 이렇게 탁 닫아버렸다.
아.
네.
그러면 이제 얘가 이렇게 이만큼 병풍이 있어도 안 꺼내는 거야.
네. 아, 네.
그쵸.
그래서 그 힘들지 않은 자세인데
네.
네.
얘의 생각과 흥미를 귀하게 생각하는 거야.
네. 네.
그래서 엉뚱한 거 얘기해도 야, 너무 엉뚱한 소리다 하기보다는
네.
네.
참신하네, 나 그렇게 한 번도 생각 안 해봤는데
<laughs>
네.
그런 생각도 했어.
네.
그러면서 같이 찾아볼까?
아.
같이 읽어볼까? 그 정도?
네. 네.
그렇게 해주시면
네. 네.
네네.
그 아이가 크면서
잠재력.
네.
잠재력과 자신이 가고자 하는 길은 스스로 개척하게. 예.
네.
그리고 되게 강조하는 게 자율성과 다양성이거든요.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다 다르고 내가 얘들을 별이라고 하잖아요. 별.
네.
하늘에 별 봐도 똑같은 별이 하나도 없는데 각각이 다 다른 아이들을 평균 딱 재놓고 이때 이걸 해야 되고 이때는 이걸 해야 되고 평균의 아이를 맞추겠다고 하는 거는 이 너무 괴로운 현상이고 그럴 필요도 없고, 조금 더 느리게 가는 아이들도 또 모든 부분이 느리다기보다 얘가 또 좀 덜하는 게 있고 또 더 잘하는 게 있고 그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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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얘가 부족한 면에 너무 막 100% 집중하시기보다는 얘가 부족한 부분은 보완해주고 오히려 얘가 잘하는 부분에 좀 더 집중하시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이제는 정말 이제 100세 시대기도 하고
네.
네.
우리도 계속 배워야 되잖아요.
네, 맞아요.
그죠?
네. 우리 예쁜 별들이 <laughs> 이제 또래 친구가 생기면서 이제 또 맞고 오고 막 때리고 오고 정말 사실 또 굉장히 걱정하시는 <laughs> 부분이거든요.
응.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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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뭔가 친구가 한 말에 또 상처를 받아가진 않을까 되게 노심초사하시고, 이 동네 친구도 사실 요즘에 부모가 만들어줘야 되는 이런 시대가 되다 보니까 이 친구 문제나 또 사회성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yeah, yeah, 음, yeah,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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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분들께 좀 어떤 조언 해주고 싶으세요?
예, 제가 이런 질문 들어올 때마다 본질을 제대로 해줬을 때 예방되는 부분이 상당히 많아요.
네.
이런 여러 가지 질문하실 때 제가 그러거든요. 본질은 제대로 하고 계십니까? 그래서 본질을 한번 말하고 가면
네, 네.
네네.
<laughs> 제가 이걸 밥짓기요법이라 불러요.
네. 네.
다 뭐든지 쉽게 기억하시라고.
네.
이 본질을 밥 짓기만 딱 기억하면 되는데 이제 그 쌀이 아이들이에요.
네.
밥 짓을 때 제일 중요한 거.
네.
그죠? 그 다음에 그러면 부모가 해줘야 될 거는 물,
물? 불?
불.
불, 물 받쳐주고 불 맞춰주고.
네.
아,
간단히 그렇게 싹 생각하신 다음에 그 물불이 뭐지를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네. 네. 네.
아,
그게 어떻게 보면 물이 불보다 더 중요하고 물이 이게 제가 사랑과 보호라고 했어요.
네. 네.
그게 본능적인 거죠, 부모님한테.
네.
그래서 사랑과 보호를 주는데 이게 우리가 좀 보호가 과한 경우가 많아요.
음,
그러면 밥이 죽대죠, 죽대죠.
<laughs> 그렇죠.
이런 사랑과 보호, 이건 본능적으로 우리가 무조건 해줘야 되는 그거고, 그다음 불이 가르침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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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근데 그러면 또 영유, 뭐 국영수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네.
그 가르침이 아니고 삶의 근본을 가르쳐주는 거예요.
네.
가치관을 세울 수 있게 가치와 마음 자세를 가르쳐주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그 친구 사귀고 친구 간의 관계 이런 문제도 여기서 잘 보면 이 물불이 잘대로 있나 봐야 돼요. 그래서 사랑의 메시지 제가 무조건 주라는 거 두 개가 있거든요.
네.
이거는 오늘 밥 짓기의 이게 사랑의 메시지예요. 이 두 개가 중요한데 1번이 조건 없는 사랑, 2번이 절대적 존재 가치.
나, 네. 네.
음,
근데 이거를 아이들이 안타깝게도 거의 못 받아요.
어.
음.
아이들한테 이제 만 청소년쯤 되잖아요. 어머니 아버지가 너를 조건 없이 무조건적으로 사랑하는 것 같니?
네.
애들 기우뚱 기우뚱 <laughs> 기우뚱 기우뚱 아닌 것 같은 거야.
<laughs>
어.
내가 공부 잘하고 성적이 잘 나왔을 땐 나를 되게 좋아하시는데 안 그러면 막 그냥
아, 네네.
아,
막 이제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
어.
아,
사랑하시는 거, 뭐 사랑한다고 이제 생각을 하는데 이 감이,
네. 아, 네.
그쵸.
사랑받는 감이 안 오는 거예요.
네.
아,
그래, 엄청 안타깝죠.
네, 그쵸.
왜냐하면 목숨만큼 사랑하시는데
네.
맞아요.
받는 애는 되게 조건적으로
아,
아,
사랑받게 느껴요.
네.
그러니까 그거 지금 우리가 많이 고쳐야 되는 부분이
네.
음,
조건 없는 사랑 표현 어떻게 할 것인가.
네, 그쵸.
그거랑 그 다음에 두 번째 것도 거의 애들이 말을 못 들어요.
네.
음,
절대적인 존재 가치. 너는 그 자체로 유일한 사람이고 그 존재 자체로 너는 절대적인 가치가 있다.
네. 네.
음,
누구도 가져갈 수 없는, 깎아낼 수 없는 절대적인 가치가 있다는 거야.
네.
음,
근데 그때 너도 그렇고 남도 그렇다.
음.
그거를 못 받았어요. 한 번도 그 얘기를 들어본 적이 없어요.
네.
그쵸, 그쵸.
아,
그래서 제가 이거를 20초 허그하면서, 이 허그를 하면서 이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네.
어릴 때부터.
네.
음,
그러면 너 너무 사랑해. 엄마가 언제나 변함없이
네.
음,
사랑해. 그 다음에 너는 별 같고 보석 같은 존재야.
네.
음,
너 그 자체만으로 너무나 가치 있고
네. 네.
음,
나한테 그냥 와줬다는 것만으로 너무 고마워.
네.
이런 이제 표현을 하게 되면 그 허그하는 동안 아이들이 온기를 느끼거든요.
네.
음,
그 20초쯤 되면 온기를 느끼기 시작해요.
네.
음,
온기를 느끼면서 이제 귀에는 그런 말이 들려오니까
네.
음.
이게 너무 좋은 거예요. 그 사랑을 깊이 느끼고 내가 그렇게 소중한 사람이구나.
어.
네.
아, 나의 존재 가치는 아무도 뺏어가지 못하는구나.
네. 네.
이걸 알게 돼요. 근데 우리는 그거는 이제 거의 <laughs> 주지 않고 우리가 하는 메시지는
그쵸.
네.
너 이렇게 공부해가지고 나중에 무시당하고 살면 어떡할래?
네.
너 이거 직업이나 제대로 하겠나?
그쵸.
뭐 사람 구실이나 제대로 하겠나?
네. 네.
너 뭐가 될래?
그쵸, 그쵸.
네.
이렇게 이런 말을 들어버리면 이제 나의 존재 가치가 성적이나 대학 간판이나
네. 네.
그렇죠.
이런 게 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이걸 몇 살부터 하냐 말이죠.
음.
네.
뭐 영유 때부터 할 수도 있죠.
영유아 할 수 있어요.
너의 가치는 영어를 잘해야지.
맞아요. 어어어.
쟤는 3레벨, 레벨 3인데 너는 왜 아직도 1이냐. 뭐
<laughs>
네.
이렇게 하게 되면 아주 어릴 때부터 아, 원래 사람이란 이렇게 가치를 나누는 거구나.
네.
음음.
그런 메시지가 있는 아이를 한번 상상해 보세요.
맞아요.
네.
걔들이 3명 모였어.
네.
아.
얘는 영어 레벨이 뭐지?
아.
쟤는 뭐 어느 아파트 살지?
그쵸.
맞아요.
네.
맞아요.
쟤는 엄마는 무슨 대학교 나왔지?
네.
뭐 이렇게 된다 생각해 보세요.
네. 아, 좀 슬프죠.
어
아주
아,
맞아,
슬프고
네.
맞아.
아주 슬퍼요.
거기서 관계가 어떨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네. 아무런 온기가 없는 관계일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안에서
네.
뭔가 계속 좀
뭔가 서열도 있을 것 같고
네.
비교하고 막 그렇게 되죠.
막.
그래서 이 아이들이 아주 어릴 때부터 원래 사람이 이렇게 등급 나누고 원래 아래 위로 레벨도 나누고 그 개념을 너무 계속 지속적으로 막 360도에서 들으니까 원래 그런 줄 알게 되고 거기서 많은 관계의 문제가 파생해요.
네. 네. 네.
음.
네.
그러면 그 아이가 다른 관계를 했을 때, 친구 관계를 했을 때, 뭐 사랑하는 관계를 했을
네.
네.
때 이 마음에 그게 없는 거야. 나는 그냥 나 자체로 사랑받는 사람이다.
사랑받는 사람이라는.
네네.
나는 뭔가 있지 잘해야 사랑받는, 뭔가 제대로 해야 사랑받는 거,
나, 네, 그쵸. 네, 네.
그쵸, 그쵸, 그쵸.
안 그러면은 사랑 안 받아.
네.
음.
그 삶을 계속 그렇게 산다고 생각해요. 모든 관계에서.
네.
너무 힘드네요.
친구 관계, 뭐 보스
네.
<laughs> 예.
관계, 뭐 이렇게 된다 생각해봐요.
네. 네.
만나는 게 즐겁지 않고 뭔가
맞아요.
너무 안,
이 애들이 그거를 10살, 12살, 13살,
그러니까.
네.
14살부터 한다 생각해요.
음음음음.
우리가 이렇게 삶을 한 50년, 한 40년 더 살아야 된다 생각해도 막 머리 아프잖아.
네.
막
네.
그렇죠.
갑갑하잖아.
그렇죠. 예.
음.
근데 우리 아이들은 90년, 80년 살아야 되는데
아직 살 날이 많으니까.
네.
이렇게 살으라고 가르쳐주면 걔들이 어떻게 행복할까요?
음.
안 행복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우리의 여러 관계에서 나오는 문제들이 학폭 이런 것도 있잖아. 학폭, bully, 그다음 우리 갑질
맞아.
네.
문화 이런 것도 다 이게 사람을 다 등급을 다
음.
네,
나누니까
그렇죠.
맞아요.
그러면 좀 함부로 해도 되는 줄 알고,
네.
맞아.
이게 사랑을 충분히 받지 못한 아이, 그런 조건 없는 사랑이나 절대적 존재 가치를 모르는 아이가 청년이다 그러면 청소년 때도 그렇고 관계에 좀 되게 집착을 하게 돼요. 뭔가 그 관계에서 그거를 받기 위해서.
네.
음음.
그러면 뭔가 얘한테 잘 맞는 말 해줘야 될 것 같고 뭔가 뭐 선물을 한 개 더 해줘야 될 것 같고 뭐 이 관계를 잃기 싫어서 그렇게 될 수가 있어요.
네. 예예예예. 맞아요.
그래서 여기 말씀하시는 아이들 친구 관계 이런 것도 아이가 충분하게 나는 조건 없는 사랑을 받는 사람이고 나는 유일하게 소중한 사람이고
네. 네.
음.
나도 그렇고 딴 사람도 그렇다. 요 개념을 잘 넣어 놓으면
네.
음.
오히려 그런 부분이 그냥 전반적으로 조금 더 좋아질 수 있다고
네. 네.
음음음음음음.
생각해요.
그렇네요.
알려주신 대로 20초 허그를 한 번 했는데 한 번 하니까 너무 좋아서 하루에 한 세네 번 하는 것 같아요.
응.
근데 이제 그동안은 그냥 안아준다는 개념이었는데 이 하면서 저랑 아이의 심장이 같이 톡톡 뛰는 느낌을 받으니까 제 마음이 굉장히 꽉 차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어. 응. 그치. 어. 그치. 맞아, 맞아.
예, 그래서
이게 이 밑에 또 과학이 다 숨어 있어요. <laughs> 과학이 다 숨어 있고 우리가 안고 체온을 느끼고 그 자체에서 옥시토신이 나와요.
<laughs> 아,
옥시토신이 나와요.
아.
네. 네.
옥시토신 사랑 호르몬이라 하잖아요.
아, 네.
아.
근데 엄마만 그러냐? 아이도 그렇잖아요.
아, 네.
음.
아이한테 엄마 아빠는 온 세상이잖아.
네. 네.
그러니까 온 세상이 나를 이렇게 다 보듬어줘.
아,
너무
음.
네.
좋죠. 그 다음에 세로토닌이 나와요.
아, 네.
음.
세로토닌은 행복 호르몬이라고도 불리거든요.
음.
네.
대부분은 너무
아,
<laughs> 아.
좋아하셔요.
네.
그 다음에 아이도 너무 좋아해서 보통 막 100초 하면 안 돼.
네, 맞아요.
아.
왜 엄마 까먹지 마 오늘. 막 이렇게
네. 네.
아.
아이들이 그렇게
맞아요.
더 적극
하는데
네.
좋아하기도 하고.
이것도 돈 하나도 안
네,
네,
들죠.
맞아요.
맞아요.
시간
아.
네.
20초.
<laughs>
네.
셋 있어도 1분.
네, 맞아요.
아.
예.
근데 저희 아이는 10살인데 지금 안아주려고 하면 아, 왜? 막 이러면서 빠져나가려고 그러거든요.
맞아, 맞아.
근데 10살도 이런데 사춘기 아이들 안아주려고 하면은 이거 진짜 애들이 안 막 피할 것 같아요.
그럴 수 있어요. 예.
막.
이게 맞아.
그래서 특히 요즘 제일 고민인 것들이 또 이제 사춘기 아이들의 이렇게 말 대화도 안 되고 뭐
You're right. Yeah.
음.
허그해 보려고 해도 안 되고 내가 아는 건 배운 건 많은데 아이가 받아주질 않으니까 안 통하거든요.
Right. Yeah. Uh-huh. Yeah, yeah.
네.
이런 아이들과 어떻게 소통하고 지내야 될까요?
Right. 이거 굉장히 힘든 문제고 저 그 사춘기 자녀 두신 부모님께 준 키워드는 존중이에요.
네.
맞아요.
존중. 경청해주고 얘를 강제로 내가 통제해서 하겠다는 생각은 좀 놓으셔야 돼요. 할 수 없어요. 이거 제가 하숙생요법 얘기도 하잖아요.
<laughs> 네.
하숙생처럼 생각하면 내가 막 함부로 말을 못하고
네.
맞아.
막 방 들어가서 막
네.
네, 그쵸.
얘기하고 그렇게 못하잖아요.
네.
어.
그렇지만 우리 집에 규칙이 이런 것이 있거든요. 좀 존중해 주시겠어요?
예. 예.
<laughs> 뭐 이렇게
<laughs> 아.
네.
얘기할 수 있는 그런 하숙생 요법을 쓰고 엄마 아빠 생각은 이러지만 네가 일단 이렇게 하겠다고 하니까 일단 그걸 존중해 줄게 이러고 나서 조금 기다려주는 거죠.
음. 음.
네.
그때도 빼지지 않고 가야 되는 게 사랑과 존재 가치죠.
네.
음.
얼마 전에 제가 국회 토론회 가서 받은 자료에 의하면은 아이들 한 7, 8천 명, 7천 명 넘게를 설문조사했는데 초중고등학교
네. 음. 네. 네. 네.
음.
거기 4명에 1명이 자살을 생각해 본 적이 있다 이렇게
아, 네.
음.
대답했대요.
그러니까요.
행복하지 않다가 우울감이 오고 괴롭고 그게 고통이 된다 했잖아요.
네.
이게 고통이 되면 사람이 이 고통을 잊고 싶은 마음이 생기게 돼요.
네. 네, 그렇죠. 네.
음.
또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해요. 아이들이 뭐 부족한 거 하나도 없는데 왜 자살을 생각하느냐 하면 내가 왜 사는지 모르겠어요.
네. 음.
음.
삶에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네.
음.
이게 힘들다고 얘기도 해봤고 호소도 해봤고 뭔가 이게 아닌 것 같은데 그 모든 것이 이런 학업이나 성취에 다 달려있고 한 것이 고통스러운 거죠.
네. 네. 네.
아이들을 그런 고통에
음.
네.
넣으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맞아요.